1부터 5까지 합이에요. 합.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그 결과를 출력하면 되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해볼까요? 합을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합이라는 값을 저장할 변수가 있어야겠죠. 일단 0이라고 해놓고 그런 다음에 1 더하면 0 있던 거에다가 1을 더하는 거죠. 2라고 하면은 0에다가 1 더했던 거에다가 2를 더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버리면 1부터 5까지 다 더하는 게 되는 거죠. 그래놓고 sum의 값을 출력하면 15가 나오죠. 그럼 1부터 5까지 합 구하는 거는 끝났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0에서 1이 되고 1에서 3 되고 3에서 6 되고 6에서 10, 10에서 15가 되니까. 자, 근데 이것도 문제가 지금 5까지니까 이렇게 다 쓸 수 있는 수준인데 숫자가 엄청나게 커진다면 이걸 10,000번 쓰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이제 일반식을 구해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1만 사용한다고 했을 때 1만 사용한다고 했을 때 i에 1이 들어있으니까 1 대신 i라고 써도 되고, 그죠? 2를 더할 때도 i를 더하기 위해서 1이라고 해놓으면 안 되죠. I 값을 2로 변경시켜야 되죠. 이렇게 써도 되지만 그 전에 있었던 i 값이 1이니까 거기에다가 1을 더하면 상관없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써도 되고, 그럼 나머지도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반복되고 있는 게 보이죠? 하나만 남겨두고 초기값, 스텝 나와 있으니까 종료 조건만 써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결과는 똑같이 15 나오잖아요. Sum이라는 값을 그럼 0으로 초기화한 이유는 뭘까요? 0으로 초기화한 이유. 자, 스포츠 경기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축구장이에요. 축구장. 그럼 여기서 이제 경기가 시작되면은 처음에 스코어가 0대 0으로 출발하죠. 그래서 어느 팀이 몇 골을 더 넣었는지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0대 0부터 시작하잖아요. 맞죠? 근데 그러면 여기서 이 sum이라는 게 0으로 초기화돼야 하는 이유가 나오는 거죠. 만약에 0이 아니라 10으로 초기화되어 있었다면 예를 들어서 이쪽 골대에서 얻은 점수가 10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도 안 했는데 10점 먹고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아무리 상대팀이 얘의 상대팀이 골을 5개 넣었어도 어때요? 지는 거죠. 왜냐면 정확하게 점수가 안 나니까. 하나도 안 넣어도 10골 넣은 걸로 인정되니까. 그래서 sum의 값을 0으로 초기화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아시겠죠? 그러면 이 더하는 과정을 또 보고 싶다. 그러면 뭘 더하는지 보고 싶다 할 때 중간중간에 i 값을 출력하는 거 삽입해 준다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반복문 진행되면서 더하는 거 볼 수가 있죠. 이해되시죠? 더할 당시에 더하고 난 뒤에 sum의 값을 보고 싶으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최종 결과는 15인 건 똑같고 지금은 이거 필요 없으니까 한 번만 출력해도 되는 거고요. 쉽죠? 그럼 이번에는 1부터 100까지 수 중에서 짝수의 합이죠. 일단 이것도 초기랑 종료가 나와 있으니까 기본 구조 먼저 완성해 놓고 반복할 내용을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반복할 내용 뭐가 있어야 될까요? 일단 여기까지는 처리를 했어요. 여기서 이 짝수는 1부터 100까지 수 중에서 짝수니까 2부터 90, 2부터 100까지겠죠? 짝수. 그리고 이 숫자들의 합 출력해야 되고 출력은 한 번만 해도 돼요. 하지만 짝수는 여러 개니까 얘는 여러 번 반복해야 됩니다. 더하는 행위를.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똑같이 sum이라는 변수, 합을 저장하기 위한 변수 하나 만들어 놓고 1부터 100까지 이 사이에 있는 모든 수들의 합을 더하는 반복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반복문이 끝났을 때 sum의 값 출력하는 거고요. 맞죠? 그랬을 때 1부터 100까지 다 더한 값이 5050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모든 값을 다 더한 값이 5050인데 여기다가 더하는 이 짝수가, 이 i가 짝수여야만 하잖아요. 항상. 그래야 짝수의 합이 될 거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하는 행위를 짝수일 때만 하게 해주면 되는 거죠. 아, 이 값이. 저는 앞에서도 했죠. 그러면 짝수만 더했을 때 2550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게 1이라면 어떻게 나올까요? 다시 이게 1이라면 조건이 있는 상태에서 sum에다가 더하는 값이 1이에요. 그때 sum 값은 어떻게 나올까요? 1을 몇 번 더하는지 보세요. 1부터 100 이 사이에 있는 짝수의 개수가 50개잖아요. 그러면 이 조건이 참인 횟수는, 이 범위 내에서 참인 횟수는 50번이고, 그럼 1을 50번 더하는 행위를 할 거니까 sum의 값은 1 곱하기 50이랑 똑같죠. 그래서 결과가 50 나오는 거고, 달리 말하면 이제 이 행위를 50번 했다는 거는 i가 이 조건이 참일 때가 50번이고 짝수가 50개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은 이게 아니죠. 짝수의 개수 세는 게 아니라 모든 짝수의 합이니까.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1부터 100까지 수 중에서 짝수이고 3의 배수가 아닌 수의 합입니다. 일단 합을 저장할 변수 sum 하나 있어야 되고 초기 종료니까 알맞게 바꾸고 조건이 두 개죠. 이번엔 짝수이고 3의 배수가 아닌. 자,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코드로 쓸 수 있는 방법. 이고면은 and잖아요. and 두 개 조건이 앞에 뒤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and로 엮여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조건이 참일 때만 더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i가 짝수이고 3의 배수가 아닌 대입연산자가 아니죠. 등호 표시가 두 개 있으면 같다니까 그 반대는 이거죠. 그럼 결과는 이렇게 나오고 and를 안 쓰고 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이 방식은 앞, 뒤 비교연산식의 연산 두 번 다 해야 and 엮어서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있죠. 근데 and 안 쓰면은 연산 과정을 줄일 수가 있잖아요. and 없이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난번에 했습니다. and를 분리하는 방법 네, 기억나시죠? 둘 다 and로 엮여 있을 때 둘 다 참이어야 안쪽 내용이 실행됐던 것처럼 여기도 둘 다 참이어야 안쪽 내용 실행되는 건 똑같죠.
그럼 이번에는 문제를 바꿔서 3의 배수인 수의 합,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기만 바꾸면 되죠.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해야 연산 과정을 더 줄일 수 있을지. 최소 공배수 이용하면 되죠. 2의 배수이고 3의 배수이고, 그러면 2와 3의 최소 공배수, 이거는 6이니까 앞뒤로 굳이 쓸 필요 없이 6의 배수인 경우만 더하면 결과는 똑같죠.